도전 상한가. 자, 이번에는 두 전문가님들이 도전 상한가 될 만한 종목을 두 가지 하나하나 가져오셨습니다. 이주연 대표님한테 여쭤, 여쭤보고 싶은데요. 도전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은 오늘 뭘 가지고 오셨죠?
네, 오늘은 이제 오공이라는 종목을 <laughs> 가지고 왔고요. 네.
크리스마스라서.
네, 에?
네, 네.
네. <laughs> 네, 오공이라는 네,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오공은 또 아시다시피 이제 마스크 관련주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뭐 마스크 관련주면은 리턴 코로나냐 또 어, 코로나 수혜를 기대를 하는 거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것보다는요, 이제 진짜가 또 있습니다. 진짜는 어, 코로나가 끝난 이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리턴 코로나의 뭐 순환매 이런 것들을 기대를 하는 것보다는요, 이제 코로나 이후에 어, 다시 정상화가 되는 그 시기를 또 기대를 하는 겁니다. 일단은 중국이 이제 다시 코로나 봉쇄가 풀리면서 중국의 물류도 정상화가 되고 있죠. 물류도 다시 돌기 시작을 하고요. 이제 물류가 다시 돌기 시작하면 어떤 게 되냐면 중국에서도 공장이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동안에 뭐, 어, 우리 한국이 또 하늘이 맑았다라고 막 이야기를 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중국의 그동안 공장이 막 중단되고 공장 가동이 안 되고 막 이러면서 어, 우리 국내에서도 그동안에 뭐 황사라던가 미세먼지 이런 것들로 고통을 많이 받았었는데 요즘에는 이상하게 하늘이 또 맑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중국이 다시 물류가 정상화가 되고 공장이 가동이 되고 그러다 보면은 어, 다시 미세먼지가 또다시 오게 되겠죠. 그래서 한파가 풀린 이후에 또 본격적으로 미세먼지가 또 주의보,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이제 그러면서 당연히 사람들도 어, 마스크를 더 쓰게 되고 단순히 코로나가 또 봉쇄가 해제된다라고 하더라도 마스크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다 벗지는 않습니다. 어, 한 번에 다 벗어버리는 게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안정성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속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수혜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테마도 어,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오공 같은 경우에는 차트도 어, 굉장히 매력적인 차트를 또 만들고 있습니다. 오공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이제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좀 어, 이겨내지 못하고 어, 장기간의 하락을 어, 경험을 했는데 일단은 최근에 보시다시피 이 파란 색깔 짙은 선이 보이실 겁니다. 파란 색깔 짙은 선이 이제 이백사십일 선 장기 이평선이고요. 그동안에 지속적으로 한번 이탈을 한 이후에 돌파를 못하고 어, 이제 계속 찔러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돌파를 못하고 계속 맞고 떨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어, 약세를 면치 못했던 거였는데 이번에 어, 좀 돌파를 하려는 그런 시도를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다시금 좀 반등이 나오면서 재료를 타서 어, 좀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비슷한 차트를 그리고 있는 게 아이즈비전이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어, 돌파 못하던 자리를 이번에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보자라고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오늘 시외 상한가에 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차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으로 가지고 왔고요. 목표 수익률은 이제 십 퍼센트, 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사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삼천이백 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진짜 리턴 코로나 이후 여러분들도 마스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오공에 대해 그래 지금 당장 봐야 돼 하시는 분들 어, 여러분들 타점 잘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수가 시초가 이하고요. 목표가로는 사천 원까지 얘기해 주셨습니다. 샵 삼칠칠이 번으로 이주연 대표 보내주세요. 노란톡방 들어갈 수 있는 링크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도전 상한가. 자, 이제 골든마우스 전문가님의 도전 상한가 종목 봐야 될 텐데 몇 글자예요?
네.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다. 어, 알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힌트는 네 글자인데 이제 두 번째 힌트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정부의 정책 관련, 네, 정부 수혜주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좀 많이 핫했습니다.
아, 정부 수혜주인가요? 어, 네.
핫했던,
음, 핫한 정부 수혜주는 많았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요.
<laughs> 네.
어떤 또 힌트를 주실 수 있을지.
아, 뭐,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원전 관련된 주, 원전 관련된 관련주다.
네. 아, 원전 섹터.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어떤 힌트를 뭐 드리자면, 사실 이제 원전 같은 경우에 이제 원자력 발전을 이제 친환경 경제활동으로 규정을 하면서 이제 한국형 녹색분류 체계 이제 K 톡소, 어, 텍소노미가 일월 일일 날 이제 시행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환경부는 이제 이십이일 이제 원전을 포함한 어, 개정 녹색분류 체계 지침서를 어, 오늘이 이십삼일이죠. 이십삼일 홈페이지에 이제 공개하고 내년부터 시행하겠다라고 이제 우리 환경부가 밝혔었는데, 또 그리고 이제 우리의 가깝고도 먼 나라 이제 일본에서도 이제 원제, 원전 정책을 십일 년 만에 이제 유턴하기로 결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더, 그러니까 한마디로 더 짓고 수명을 늘리겠다. 이제 원전, 어, 원전을 어, 이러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도 지금 일본의 상황이고, 그러니까 우리 지금 한전 한수원에서도 원전 금융 지원, 그 공동 지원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다. 계속해서 원전에 이제 원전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원이 들어오고 있고, 글로벌적으로도 이제 원전을 계속해서 모, 나라들이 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최근에 이제 뭐 폴란드에서도 이제 이런 그 수주 계약을 체결했고, 이제 아랍에미리트에서도 수주 계약을 체결했었고, 많은 이제 원전을 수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원전 관련해서는 모멘텀들이 상당히 많고 시장에 대한 기대감들이 많다고 생각하는 섹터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저번에 제가 어, 매수를 했었던 종목이라 했는데 지금 다시금 어, 매수의 기회가 오고 있다. 우리의 매수가로 다시 돌아오고 있다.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 수익률은 어떻게 돼요?
어, 이제 목표가는 이제 만 오백 원 정도로 잡았고, 어, 수익률이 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제가 잡아놨습니다.
수익률은요? 아, 십오 퍼센트로. 네. 네, 뭐 지금 너튜브에 대양금속, 한국전력 아니면 에너토크인가요? 막 얘기가 있는데요. 어, 방송 직후 여덟 시부터 여러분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타 검색해 주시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답 그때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